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도 좋은 전원주택 매물 꼼꼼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이고요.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밖으로 나들이 다니시는 분들 참 많습니다. 멀리 나들이 가실 필요 없이 내 집 앞마당에서 정말 최고의 조경을 사계절 내내 즐길 수 있는 오늘 주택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먼저 제 뒤로 보이는 500년 된 마을 보호수 느티나무가 바로 내 집 앞에 자리 잡고 있는 오늘 매물인데요. 위치는 경기도 이천시 백사면 도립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현재 단지는 총 5세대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지금 라인 두 라인이 차례로 지어져서 있는데 5세대 중에 3채는 벌써 계약이 완료가 되어서 거주를 하고 계시고요. 현재 단지 내에는 2채 분양 중에 있는데요. 오늘 주택들 분양가부터 말씀을 드릴 텐데요. 현재 잔여세대 분양가는 각각 5억 3천만 원과 5억 9천만 원짜리 이렇게 두 채가 남아 있습니다. 영상으로 소개드릴 주택은 5억 9천만 원짜리 매물이고요. 사실 지어진 지는 조금 됐는데 초기 분양가보다 현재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현재 주변 시세들과 비교를 해봐도 아주 가성비 좋은 매물이고요. 또한 내 집 앞에 뭐 가려지는 부분이 없이 정말 사계절 내내 푸릇푸릇한 예쁜 조망을 즐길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5억 3천짜리 주택은 단지 내 가장 끝집이고요. 주택 건평 크기나 마당 넓이는 비슷한데 아무래도 뒷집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가격 차이가 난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요. 대지 면적은 도로 지분 포함했을 때 130평, 그리고 전용 면적으로는 103평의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100평이 조금 넘는 관리하기 좋은 적당한 사이즈의 앞마당 공간, 2층 구조로 건축한 목조주택인데요. 건평 크기는 약 53평 정도 확장 면적을 포함해서 사용을 하시겠고요. 방 3개와 욕실 3개, 그리고 거실도 2개까지 나와 있고, 그리고 2층에는 보조주방과 테라스를 갖춘 추가 멀티룸 공간도 하나 다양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처럼 실내 구조도 실용적으로 잘 나와 있는 오늘 주택 5억대 만나실 수가 있는데, 네, 그럼 이제 외부 공간부터 해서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네, 단지 내 진입 도로 폭은 차량 양방향 교행 가능하게끔 6m 이상의 도로 폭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도로에서는 평지길로 마을 안쪽 길 조금만 따라서 들어오시면 되는데 차량 통행에 크게 불편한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우측에 보이는 주택이 오늘 제가 영상으로 안내해드릴 매물인데, 차량은 지상주차 2대까지 할 수 있는 공간이 여유 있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거실창 기준으로 바로 정남향으로 나와 있는 주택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비스듬하게 세워서 태양광 설비 같은 것도 충분히 설치를 할 수 있겠고요. 추가 지붕만 시공하시게 되면 벙커 형태의 주차장 공간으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뒤쪽에 보이는 계단 통해서 앞마당 올라오시면 되는데요.
저희가 근래 촬영했던 주택들 중에 가장 예쁜 정원의 모습이 가꿔져 있지 않나 싶습니다. 기본 조경도 상당히 신경을 써서 예쁘게 가꿔 놨는데요. 필지도 네모 반듯하게 잘 나와 있고요. 무엇보다 지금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마을 보호수가 바로 왼쪽에 아주 웅장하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집 거실 창에서 바로 이렇게 조경이 아주 예쁘게 펼쳐져 있다. 숲세권 조망권이 펼쳐져 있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거실창 기준으로 향은 정남향입니다. 전창 통해서 앞마당 석재 데크 바로 진출입할 수 있는 구조고요. 오늘 주택단지 기반 시설도 상수도 벌크 LPG, 오수 직관의 기반 요건 갖추고 있기 때문에 비교적 쾌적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가운데 이 디딤석을 통해서 마당 경계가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왼편으로 보시게 되면요. 이쪽도 지금 자갈을 이용해서 관리하기 편하고 아주 예쁘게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기타 텃밭 등을 가꿀 수 있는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나와 있는 창이 1층의 메인 침실의 채광 환기창인데 이 앞쪽으로도 석재 데크가 일자로 시공되어 있고요. 지금 처마가 어느 정도까지는 나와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작은 티테이블 같은 거 놓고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붕 쪽에 파고라나 추가 어닝 등 조금만 더 시공을 하시게 되면 예쁜 테라스 형태의 공간 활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 왼쪽에 이 작지만 알차게 나와 있는 또 옆마당 공간에 외부 부동 수전이 하나 위치해 있습니다. 기역자 형태의 마당 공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럼 계속해서 이제 내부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방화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요, 꽤 넓은 사이즈의 전실 바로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왼편으로는 키 큰 신발장 5칸, 그리고 우측으로는 일괄수동 스위치 옵션, 그리고 삼연동 화이트 프레임으로 마감되어 있는 깔끔한 중문까지 시공되어 있는 현관 전실 공간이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요, 먼저 중문 들어오셨을 때 좌측에 위치한 1층의 거실과 주방 공간부터 차례대로 확인하시겠습니다. 1층 바닥 면적은 총 29평 크기입니다. 가장 일반적인 형태의 전원주택 모습인데요. 거실과 주방, 그리고 메인 침실과 공용 욕실, 별도의 다용도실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먼저 거실 사이즈부터 확인해 볼 텐데요. 사이즈는요, 가로 세로 각각 4m 그리고 4.1m, 층고 높이는 약 2.5m 정도의 층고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4인 이상의 소파 그리고 대형 TV까지도 충분히 배치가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 폭이 나와 있습니다.
천장에는 LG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 나와 있고요. 창호 같은 경우는 KCC 외부 발코니 전용 창호, 이중 페어 창호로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향이 정남향이기 때문에 안쪽까지 채광도 잘 들어오겠고요. 무엇보다 전면으로 트여 있으면서도 예쁜 갖가지 조경수들이 위치해 있어서 바로 거실에서 사계절을 온전히 즐길 수 있는 아늑한 숲세권 조망권도 형성이 잘 되어 있고요. 계속해서 일자 형태로 나와 있는 주방 공간 확인하실 텐데요. 주방의 사이즈는 가로 세로 각각 3.5 그리고 4.2m 크기입니다. 가구는 크게 디귿자 형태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의 연장으로 해서 식탁까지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4인까지는 둘러 앉아서 충분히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상하부장 수납 공간 여유 있게 짜여져 있습니다. 크게 부족하지 않은 모습이고요. 와이드 개수대와 스테인레스 수전, 그리고 주방의 환기창도 잘 뽑아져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지금 뒤편으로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배치 가능하실 것 같은데 우측으로 또 작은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 여분의 냉장고나 김치 냉장고 배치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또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도 파티션 뒤쪽으로 공간이 여유 있게 하나 더 나와 있기 때문에 스탠드 형태의 냉장고 한 대까지는 추가 배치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뒤편으로는 3구 인덕션, 하츠 제품의 고급 돌출형 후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뒤편으로 보시면 다용도실인데요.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요, 직사각형 형태로 길게 나와 있는 주방의 다용도실이고요. 가로 세로 사이즈는 각각 3.1m 그리고 1.4m의 폭, 그리고 양 옆으로 추가 공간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보일러실이 별도로 마감이 또 되어 있고요. 작은 수납 공간으로 추가 활용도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또한 왼편으로는요, 외부로 드나들 수 있도록 별도의 출입문까지 마감이 되어 있는 다용도실인데요. 지금 이쪽 보시게 되면은 수도와 바닥의 배관 시설까지 전부 갖추고 있습니다. 입주하신 이후에 추가로 확장 공사를 하시게 되면 추가 다용도실, 세탁실처럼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또 다른 창고 형태의 공간이 충분히 마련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넓은 사이즈의 다용도실 보셨고요. 계속해서 중문 들어오셨을 때 우측에 위치한 1층의 메인 침실 보시겠습니다. 사이즈는 가로 세로 각각 3.4m 그리고 3.7m의 크기입니다. 퀸 사이즈 이상의 침대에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실 것 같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LG 제품 기본적으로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개별 온도 조절계 컨트롤러 마감되어 있고요. 앞마당 쪽, 남향 쪽으로 넓은 채광 환기창도 시원하게 뽑아놨습니다. 또한 지금 이면으로 창이 마감되어 있어서 아침부터 오후까지 채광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개방감을 더해주고 있는 1층의 메인 침실입니다. 안쪽에 욕실과 드레스룸 각각 갖추고 있는데요. 먼저 드레스룸부터 카메라로만 들어가서 잡아드리겠습니다.
기역자 형태로 시스템 장까지 설치가 아주 길게 잘 들어가 있고요. 사계절 의류까지는 충분히 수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꽤 넓고 깊은 사이즈의 드레스룸 공간이고요. 이어서 보실 곳은 드레스룸 옆쪽으로 위치해 있는 메인 침실의 욕실입니다. 가장 안쪽부터 환기창, 그리고 샤워 파티션 공간, 반다리 세면대와 좌변기까지 고급 도기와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 잘 했습니다. 계속해서 보실 곳은요, 계단실 바로 왼편으로 위치해 있는 손님용 공용 욕실입니다. 작은 세면대와 좌변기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계단 아래쪽 공간 추가 짜임새 있게 활용을 잘 했습니다. 1층에만 욕실 2개가 나와 있는 주택이고요. 계속해서 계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2층의 바닥 면적은 총 23평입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 다도 할 수 있는 가족실 같은 공간 기준으로 했을 때 가운데 공용 욕실 그리고 침실 2개와 외부 테라스로 진출입할 수 있는 추가 멀티룸을 갖추고 있는데요. 먼저 살펴보실 이 가족실 공간, 가로 세로 폭은 각각 약 2m 정도씩 나와 있고요. 작지만 알차게 아이들이 충분히 책을 읽거나 아니면 손님 오셨을 때 간단하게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처럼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용도로 빠져있는 공간이고요. 정면으로 위치해 있는 공용 욕실 바로 보실 텐데요. 가장 안쪽부터 환기창 그리고 또 욕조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반다리 세면대와 좌변기까지 깔끔하게 세팅되어 있는 작지 않은 공간이고요. 2층의 공용 욕실 보셨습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2층 첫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는 가로 세로 각각 2.8m 그리고 4.1m의 크기, 직사각형 형태로 조금 길게 빠져 있고요. 안쪽으로 붙박이장만 한 칸 시공하시면 충분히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방 사이즈는 작지 않기 때문에 개방감 좋게 가족 구성원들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천장에는 LG 제품의 역시 시스템 에어컨, 이면창 마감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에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사이즈 넓게 빠져있는 첫 번째 침실 보셨고요. 계속해서 두 번째 침실 보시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도 사이즈 작지 않습니다. 가로 세로 각각 3.1m 그리고 4.2m의 폭으로 직사각형 모양으로 길게 빠져 있고요. 역시 이면창과 시스템 에어컨, 개별 온도 조절계, 컨트롤러까지 마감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딱 붙박이장 넣기 좋은 공간으로 빠져 있고요. 붙박이장 추가 설치하시더라도 추가 책상이나 침대 등은 어느 쪽으로든지 자유롭게 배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늘 주택은 평수에 맞게끔 각 침실이나 공간 사이즈도 아주 쾌적하게 잘 나왔는데요. 끝으로 살펴보실 곳 멀티룸 공간입니다.
방금 보셨던 두 번째 침실과 바로 마주보고 있는 2층 마지막 멀티룸 공간인데요. 먼저 사이즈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가로 세로 폭 각각 3m 그리고 4.2m의 역시 직사각형 모양으로 가로로 길게 빠져 있습니다. 지금 이 공간은 불이 안 들어와서 영상에서 조금 더 어둡게 나올까봐 조금 걱정이 되는데 실제로 보면 아주 알차고 예쁘게 공간 구성 잘 되어 있습니다. 특히 왼편으로 보시면요. 보조주방처럼 활용할 수 있도록 2구 인덕션과 개수대까지 배치가 되어 있고요. 상하부장 수납 공간도 여유있게 짜여져 있습니다. 그 외 시스템 에어컨이나 개별온도 조절계도 마감되어 있기 때문에 원룸 형태의 공간으로 침실처럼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추가 외부에서 손님이 오셨을 때 응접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충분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멀티룸에서는 또 외부 테라스로 진출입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전창으로 연결되어 있는 외부 테라스 공간 마지막으로 살펴보시겠습니다. 사이즈는요, 가로 세로 각각 1.5m 그리고 4.1m의 아주 긴 폭으로 확보되어 있고요. 단조 처리되어 있는 난간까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 지금 비춰주시게 되면 박공 형태의 지붕 라인으로 아주 예쁘게 마감이 또 들어가 있고요. 이곳에서는 트여있는 개방감이 1층 마당보다도 훨씬 좋습니다. 우측으로 보이는 마을 보호수라든지 공원처럼 사람들이 다니는 이 길도 전체적으로 다 한눈에 들어오는 외부 테라스 공간이고요. 무엇보다 앞서 보여드렸던 멀티룸과 같이 공간을 공유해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쓰임새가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주택의 침실에서 연결되는 테라스와는 또 다른 느낌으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내 외부 공간은 전체적으로 설명드렸습니다. 끝으로 궁금하신 점 유선이나 댓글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저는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이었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